커트공이 길게가 어디로 갈지 몰라요. 알았죠? 파워하면 화 드라이브 걸고 불규칙이고, 백오면 백 드라이브 걸고 불규칙. 쭉, 사, 둘, 사. 근데 이, 이 습관처럼 돌아서면 안 돼. 공을 보고 돌아서셔야죠. 다시. 쭉, 사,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돌아서지 마. 다시. 지금은 솔직히 못 돌아서요. 공이 빨리 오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내, 내가 불규칙으로 주다가 공이 떴다. 그때 돌아서서 드라이브 걸어야지. 그때는 그냥 여기서만 불규칙 하는 여기서만. 쭉, 자, 쭉, 자, 쭉, 다리, 둘, 자, 쭉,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걸 돌아서야지. 응? 다시. 쭉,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그렇지. 다시. 쭉, 하나, 둘, 하나, 둘. 쭉, 쭉, 그렇지. 쭉. 계속. <laughs> 다시 공한테 성질 내지 말고. <laughs> 자, 하나, 둘, 준비, 준비. 짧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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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쭉, 쭉, 그렇지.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쭉, 자, 쭉, 쭉. 늦어도 스윙 앞으로 나와줘야지. 이게 뭐예요, 이게. 치세요 하고 주는 거예요, 지금? 어? 순간적으로 앞으로 딱 나와줘야지, 스윙이. 쭉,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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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쭉, 자, 둘, 하나, 둘, 쭉, 쭉. 이게, 이게, 이게 빨라야 돼. 이걸 보고 빨리 판단해서 탁탁 돌아서서 스매싱을 치든지 아니면 드라이브를 걸든지 하셔야지. 쭉, 자, 다시. 가까이, 가까이 와서 둘, 하나, 둘, 쭉, 자, 쭉, 쭉, 하나, 둘, 쭉, 다시. 숨 쉬, 숨 쉬고.